이제 시간이 되었으므로 묵도하심으로 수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24시의 축복이 누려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먼저 강단을 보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워싱턴 초대에 Oneness 페스티벌을 가졌습니다. 교회 일을 해야 되는데 교회의 가장 중요한 게 oneness의 비밀입니다. 교회가 oneness 되기 위해서는요, 세상이 말하는 그런 서로 하나 되는 이런 이야기가 아니거든요. 서로의 개성이 다르고 그렇지만은 가장 중요한 게 미션을 따라 행해야 됩니다. 여러분, 교회 와도요, 미션이 분명한 사람은 시험 들지 않습니다. 미션이 희미한 사람은 나도 모르게 내 생각, 내 기준, 또 내 위치 이런 것들 은연중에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미션이 분명해버린 사람은요, 미션에 집중해 가기 때문에 딴 게 안 들어옵니다. 그런데 이외로 많은 신자들이 미션을 분명하게 가지고 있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미션, 천명, 소명, 사명을 분명하게 가지고 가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부족하지만 잘 하지는 못했지만 저에게 청년 사역이라는 것에 대해서 가슴이 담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는 오직 기도, 말씀, 전도, 그 다음에 이 강단 이거밖에 안 보이죠. 다른 거 누가 무슨 소리를 했니, 교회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간혹가다 누가 와서 그런 이야기들을 하면요, 내가 말은 안 했지만 그분도 시험 들까 싶어서 이분은 도대체 어디서 이런 희한한 이야기들을 다 듣고 왔을까? 그게 설령 있었던 이야기를 하더라도 그게 뭐 중요할까? 저는 늘 그게 퀘스천이었습니다. 왜냐, 저에게는 잘은 못하지만은 우리 젊은이 한 명이 살아나면은 청년이 살아나고 그 사람이 살아나서 교역자가 되고 중직자가 되면은 완전히 새로운 이 흐름이 만들어진다, 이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딴 거 별로 중요하지 않았어요. 심지어는 내가 힘들다 어렵다 그런 것도 중요하지 않았어요. 나 자신의 어려움도 이겨나갈 수 있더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진짜 생명을 걸 만한 가치를 찾은 나의 미션을 딱 가져버리면요, 여러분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성경 사도행전 2장 42절을 보면요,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그리고 이 말씀과 강단의 영적 흐름을 따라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원니스 되는 가장 좋은 비결은요, 말씀 따라가야 됩니다. 그러면서 서로 교제하고, 거기서 뭡니까? 서로 은혜 받은 이야기, 영적인 포럼을 해나가면서요, 떡을 떼고 여러분이 구원의 애차를 떼면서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구나, 이 구원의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그 속에서 기도하기를 힘썼다. 여러분이 정말 미션을 따라 기도하기 시작한다면은 여러분의 삶이 달라질 것입니다. 자, 오늘 에덴을 회복하는 24. 성경 말씀은 창세기 2장인데요. 오늘은 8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자, 현장에서 늘 우리가 치유를 생각하고 말씀을 받아야 될 부분은요, 여러분이 꼭 응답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이 질문을 해봐야 됩니다.
그런데 뭐 응답이 오고 안 오고, 응답을 받는다를 넘어서요. 응답이 왔는지 안 왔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모를 때가 더 많고. 어쨌든 응답에 가장 중요한 거는 수단 방법 안 가리고 응답을 받는다 이런 말이 아니고요. 중요한 진짜 응답을 받으려고 하면은 하나님의 언약을 정확하게 잡아야 됩니다. 근데 많은 사람이 언약을 정확하게 잡는 게 어려운 거예요. 언약을 잡는다는 말이 뭔 말인지 자체를 모르는 사람이 많습니다. 아시다시피 한나가 뭡니까? 자식이 없어서 서러움을 당할 때요. 자기 자식 달라고 기도를 하다가 나실인 기도를 하게 됩니다. 언약을 정확하게 잡았다는 거죠. 언약을 정확하게 잡았다는 말은요. 미션까지 나와야 됩니다. 나의 미션을 잡아야 됩니다. 자, 하나님의 언약을 정확하게 잡으려고 하면 두 가지 단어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첫째는 heavenly talent. 구원받은 모든 성도에게는 heavenly talent가 있습니다. 이 말은요, 어떤 사람이 약점과 부족함이 없다는 말이 아니에요. Heavenly talent를 받았으니까 뭐 무결점, 무흠이라는 말이 아니고요. 그 사람에게도 여전히 약점이 있고 부족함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뭘 봐야 되냐? 그 사람의 부족한 약점만 볼 것이 아니고 영적인 눈을 뜨고 그 사람의 heavenly talent를 보고 찾아내야 된다는 말이에요. 자꾸 그 사람의 단점, 약점을 보고 판단하고 비판하지 말고요. 그 사람의 heavenly talent를 보고 가면 되는데 그러려면 기다려줘야 됩니다. 두 번째는요. 구원받은 자에게는 heavenly talent만 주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66권 말씀이 약속으로 보증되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말씀이 중요한데 그걸 우리 입장에서 정확하게 말한 표현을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제대로 적용이 되어져요. 많은 사람이 말씀 적용을 안 해요. 안 돼요. 또 말씀 적용을 오해해요. 남용해요. 그러니까 자꾸 인생은 비비 꼬이는 겁니다. 자기는 말씀 중심으로 살아간다고 하는데 안 풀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의 문제는 heavenly talent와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 적용이 안 된다는 말은 오늘의 적용이 안 되는 거예요. 오늘의 적용이 안 된다는 말은 오늘 나에게 이런 일 응답이 올 때도 있고 문제가 올 때도 있고 이럴 때 적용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진짜 말씀을 붙잡고 heavenly talent가 발견되고요. 말씀을 붙잡으면요. 사단은 결박되는 겁니다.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많은 천사가 동원되는 그런 결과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런데 나의 오늘에 말씀이 적용돼요. 이제 세 가지를 해야 돼요. 첫째, 나의 오늘, 여기에 말씀이 적용돼야 되거든요. 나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창세기 3장, 6장, 11장으로 돌아가는 것으로 최적화되어 있는 것이 우리의 체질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뭡니까? 나의 오늘의 말씀이 적용되는 사람은요, 세상의 시작과 끝을 보는 영적인 눈이 열리죠. 그러니까 영적 싸움을 싸우게 되잖아요. 창세기 3장이 뭡니까? 끊임없이 나 중심으로 가려고 하는 겁니다. 창세기 6장이 뭡니까? 끊임없이 나의 것으로. 창세기 11장이요. 끊임없이 내 욕심으로 이렇게 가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아니요, 세상에 있는 나의 것, 내 욕심으로 잡혀가는 게 창세기 3장, 6장, 11장이잖아요. 여기에 우리는 최적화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나의 오늘의 말씀이 적용되는 사람은요, 그 말씀을 붙잡고 이것과 이겨나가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이 달란트가 나오는 겁니다. 나의 것, 하나님이신 나, 하나님이 예배하신 나의 것, 하나님이 보내신 나의 현장, 이거 따라가지 자기 욕심 따라가지 않습니다. 두 번째, 여러분 문제가 왔을 때요. 어떤 문제가 왔을 때는요, 항상 크게 세 가지를 동시에 봐야 됩니다. 따로따로 봐도 안 되고요. 당연한 이유가 있습니다. 내가 경제적 어려움이 왔다. 복음인데 왜 안 되냐? 그렇지 않아요. 복음인데 왜 나는 병들었느냐? 간단합니다. 당연히 병들 수밖에 없고 당연히 가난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맨날 게으르고 나태하고 그렇게 살아가는데, 생각이 게으른데, 몸이 게으른데. 그러나 동시에 나의 잘못과 실수 때문에 당연히 그런 문제가 왔다 하더라도 그 뒤에는 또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예요. 우리 입장에서는 필요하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뭘 봐야 되냐? 하나님이 꼭 하시려고 하는 것이 뭐냐? 그게 절대입니다. 이거를 동시에 문제 속에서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문제 속에서 아, 당연히 이런 문제가 왔구나. 가난할 수밖에 없구나. 병들 수밖에 없구나. 이것만 보면은요, 모두가 내 탓이에요. 내 탓이어도 도가 지나쳐버리면요, 정죄의식에 빠지고 나는 죽었다. 이렇게 선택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동시에 아, 내가 비록 잘못했지만 앞으로는 이 부분은 갱신해야 된다. 동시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걸 허락하실 때는 필요하니까 주신 것이에요. 뭘 필요하냐? 절실하게 깨달으라는 거죠. 네가 왜 망했는지 뼈저리게 깨닫고 하나님의 언약 속으로 들어가라. 그러면서 하나님이 절대 하시는 게 뭡니까? 그게 미션이잖아요.
자, 응답이 왔을 때는요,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 왔다고 촐랑거릴 것이 아니고요. 나도 응답 받았다, 막 되더라, 막 이런 소리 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오직을 찾아내야 돼요. 또 유일성, 재창조를 찾아내야 됩니다. 나의 오늘의 말씀이 적용돼야 되고, 두 번째, 여러분이 하는 일에 또는 사건에 오늘의 문제, 갈등, 위기가 있잖아요. 그 일의 오늘에서 heavenly talent를 찾아내야 된다. 또 세 번째, 사람의 오늘을 봐야 되는 건데요. 아까도 어떤 그 사람이 잘못한 거, 틀린 거, 망할 거, 부족한 거, 약한 것만 볼 것이 아니고요. 그 사람의 heavenly talent를 보면서 활용할 줄 알아요. 그것이 그 사람에게 적용되게 하는 이제 우리가 이런 심부름을 뭡니까? 계속 해야 되는 겁니다. 이때 하나님이 뭡니까? 에덴 동산을 뭡니까? 회복하는 24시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좀 본론으로 들어갔어요. 인류 역사상 최고의 저주의 사건이 뭡니까? 에덴 동산의 사건이잖아요. 에덴 동산에 사단이 나타나가지고 하와를 속이고요. 아담을 속이잖아요. 사단은요, 항상 가까운 존재를 활용합니다. 뱀을 활용했잖아요. 그리고 직접 아담을 공격 안 하고요. 우회전해가지고요. 언약에 대해서 절실함을 몰랐던 하와를 이용해가지고요. 아담을 넘어뜨려 버리잖아요. 하나님이 언제 선악과를 따먹었을 때 나타났습니까? 하와가 따먹었을 때 나타나지 않고 아담이 따먹었을 때 나타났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영적인 메시지를 찾아야 될 게, 사단은 언제나 가까운 존재를 활용한다. 그리고 뭡니까? 어떤 식으로 공격을 하면은 언약을 빼앗을 수 있는지를 아는 거예요. 천하의 아담도 뭡니까? 하와의 말에 속아가지고 뭡니까? 넘어가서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먹게 되잖아요. 우리도 모르게 지금 이 역사는 반복되고 있습니다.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피림 사건이 창세기 6장 4절에서 5절이잖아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결혼의 기준이 바뀌어버립니다.
육신적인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육체가 되어버렸어요. 여호와의 신이 더 이상 거하지 않게 되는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신앙생활을 해도 전부 육신적으로 합니다. 육체적으로 합니다. 자기 기준으로 합니다. Oneness 절대로 안 됩니다. 척하고 있는 거지. 뭐냐? 말씀 따라 안 움직입니다. 자기 욕심 따라 움직이지 절대로 말씀 따라 안 움직입니다. 여기서 자꾸 문제가 오는 겁니다. 바벨탑 사건, 창세기 11장 1절에서 8절이잖아요. 자기의 뭡니까? 욕심을 따라 자기 이름을 내려고 하고, 이게 최고의 저주 사건입니다. 이게 인류 역사의 가장 큰 문제의 본질인데 지금까지 이것이 반복되고 계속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축복이 뭐냐? 자, 이때 하나님이 주신 가장 큰 축복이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이잖아요. 6장의 네피림 시대는 방주잖아요. 바벨탑 시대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하나님이 함께할 것이니 우상에서 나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이 말을요, 여자의 후손 방주, 우상에서 나오라, 이 말을 못 알아듣는 사람이 의외로 많습니다. 여러분, 종교심을 가지고는요, 절대로 못 알아듣습니다. 종교심을 가진 사람은 착하게 살아야 된다, 바르게 살아야 된다, 능력이 나타나야 된다, 뭐 이런 것만 가지고 있으니 여자의 후손, 방주, 뭐 하나님이 함께 하신 우상에서 나오라, 이런 말이 이해가 안 되죠. 왜 그랬을까요? 다른 방법으로는 인생의 근본 문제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주님이 은혜로 막 바로 복음을 주신 겁니다. 자, 이 언약은 빛의 경제를 회복하도록 또 약속을 주셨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한다는 거, 에덴 동산을 회복하는 거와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이런 축복, 회복의 축복을 우리에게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 안에서 주신 겁니다. 여러분이 이 축복을 매일 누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 언약 가진 자들에게 오는 역사가 있습니다. 언약을 가지고 진짜 언약을 붙잡아 버리면요, 역사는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뭐 우리가 역사를 보려고 언약을 잡는 건 아니지만 역사가 일어나고 안 일어나고 상관없이 언약을 붙잡지만 언약을 가진 자에게는요, 반드시 역사가 일어납니다. 가장 먼저 아브라함에게요, 이 약속을 주셨잖아요. 창세기 12장에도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인도하시고 약속을 주셨어요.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게 될 것이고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고 너를 저주하는 자 내가 저주하고 너를 축복하는 자 내가 축복할 것이다.
하나님이 롯을 떠나보냈을 때도 하나님이 동서남북을 보게 만들면서 네가 보고 바른 걸 다 준다고 했잖아요. 창세기 22장에도요. 진짜 언약을 붙잡으니까 대적의 문을 얻게 되고요. 약속했던 것을 재확인시켜 주시잖아요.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이 아니고 이삭에게도 창세기 22장, 26장에 보면요. 하나님이 약속을 주셨어요. 그리고 야곱과 요셉을 통해서요. 그리고 렘넌트 7명을 통해서요. 계속 확실한 증거를 주셨잖아요. 이게 성경의 스토리텔링입니다. 결론. 여러분이 오늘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오늘, 일의 오늘, 사람의 오늘에 적용시키고 그래서 진짜 하나님이 주는 응답을 받는 모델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늘 생각해야 됩니다. 비록 내가 그렇게 되지 못한다 하더라도 생각만큼이라도 건강해야 됩니다. 나는 누군가에게 영적인 모델이 되어야 되겠다. 특히 우리 후대들에게. 여러분들이 후대들이 아, 나는 저분처럼 저렇게 신앙생활하면 안, 이런 대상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의식하세요. 사람을 의식할 필요는 없지만은 여러분 우리 후대들을 의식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제자들을 의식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돼버리면요. 말씀을 가지고 나의 오늘, 나에게는 사건, 문제, 갈등에서의 오늘을 찾고요. 사람에 대해서, 다른 사람에 대해서 오늘에 적용시켜버리면요. 여러분 교회와 응답, 또 일과 사람, 그리고 나를 보는 모든 걸 보는 눈이 달라져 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불신앙할 것이 별로 없어지는 겁니다. 자, 이걸 보고 언약이 내 것이 된 언약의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요, 시스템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게 되어지면요, 드디어 기도의 시스템이 만들어지죠. 언약의 시스템이 딱 되면요, 기도는 저절로 됩니다. 또 기도가 되면은 언약은 저절로 나오게 돼 있습니다. 이때부터 나도 모르게 시간표가 다를 뿐이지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시스템이 만들어집니다. 이런 영적 상태가 되어버리면요, 이때부터 흔히 말하는 천지개벽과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세상 사람이 할 수 없는 큰 일들이 오게 되는 겁니다. 렘넌트 7명이 특징이 뭡니까? 다 어려움 당했잖아요.
세상에 볼 때는 능력이 없는 줄 아는데요. 이걸 깨닫고 나니까요, 세상이 그냥 뒤집어지는 일이 벌어져서 천지 개벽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은요, 언약만 딱 붙잡고 기도하고 있는데, 언약을 붙잡고 미션을 딱 붙잡고요. 그리스도 세계복음화, 그 속에서 나의 미션, 천명, 소명, 사명을 붙잡고 가면서요. 다른 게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딴 말이 들어오지 않을 정도로, 완전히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 현장 전도 중심으로 한번 가보세요. 여러분 자신이 느끼게 되는 거예요. 천지개벽, 이게 한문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영어로 Recreation of the World, 이 재창조입니다. 여러분이 언약만 붙잡고 기도하는데 천지가 개벽되는 현장이 바뀌는 일이라는데 세계가 재창조되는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 응답을 받으면은 여러분은 이 산업 현장, 또 여러분이 있는 현장, 문화를 바꿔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걸 지금 바꾸는 중이기 때문에 여러분과 우리 워싱턴 초대교회가 이 일의 주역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에덴을 회복하는 복음 24시에 축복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매일매일 우리가 주의 은혜 속에 있게 하시고 또 복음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며 전무후무한 응답을 누리는 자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리고 세상을 재창조하는 천지개벽의 사람 살리는 역사가 우리를 통하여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237 전도 선교 예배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흩어져 있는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노폭 지역에 있는 우리 국내 다민족 현장과 또 사역 속에 하나님의 증거를 허락하옵소서. 또 우리 캠프팀을 통해서 또 다민족 예배팀이 올해 또 2주년을 맞습니다. 또 흩어져 각자 움직이고 있는 사역의 현장, 개인 캠프의 현장 속에 하나님이 증거를 주시옵소서. 지금 70제자, 70지역, 70종족, 70나라라는 메시지가 증거되고 있는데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를 통하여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우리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 속에 빨리 회복되고 또 아버지여, 모든 아버지 하나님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 주셔서 모든 이 수술 이후의 염증과 후유증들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가라앉고 주님의 능력 가운데 모든 축복이 복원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아버지 이런 문제 때문에 기도하다가 전무후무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사명을 깨닫고 남은 인생 주의 주신 사명 감당하다가 주의 부름을 받는 참 복된 인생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임정자 권사님, 조경호 집사님, 우리 또 최미애 권사님, 아버지 우리 캐롤리나, 또 우리 송명원 집사님, 정원성 권사님, 시연 최은혜, 우리 김성극 장로님, 또 코비드 19 속에 어려움 당하시는 분들, 또 우리 개인적으로 각자 여러 가지 문제 속에 있는 분들 기도하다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로 한나처럼 기도하다가 나실인의 언약을 붙잡았듯이 하나님이 가장 원하는 언약을 붙잡는 역사 있게 하소서. 구문에 나아가 있는 우리 박주진 안정복 선교사들에게 현장에서 많은 아버지 하나님의 예비된 영혼과의 만남 속에서 구원의 역사가 체험되어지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완전히 체험하고 자기의 인생부터 바뀌어지고 아버지의 신앙관부터 바뀌어지고 아버지 그들을 통하여 많은 아버지 현장이 살아나고 앞으로 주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역사 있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